모음 일 소개해드릴게요. 붙였다 떼었다 놀이, 색칠하기, 가위로 오려서 붙이기, 쓰기입니다. 글자 버전과 그림 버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과 게임 방법 알려드릴게요. 만드는 방법, 돌림판, 붙였다 떼었다 놀이, 정리판, 색칠하기, 쓰기 두 장씩 모두 양면 인쇄 후 코팅해주세요. 코팅한 후 이 선에 맞춰서 오려주셔야 대형 지퍼백에 들어갑니다. 밑에는 둥글게 오려주세요. 돌림판은 선에 맞춰서 동그랗게 오려주시고 검정색 동그라미는 칼을 이용해서 오려주세요. 이 화살이 꼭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밑에 놓고 돌림판을 구멍에 맞춰서 넣은 후 화살을 넣으면 딱 소리가 납니다. 여기를 잡고 돌리면 화살이 아주 잘 돌아갑니다. 이제 포도알을 모두 코팅해주세요. 이때 꼭 두꺼운 종이로 코팅해주세요. 저는 포도알을 개별로 오리고 다시 코팅했습니다. 그리고 이 붙였다 떼었다 하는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포도알을 모두 붙여주시고 이 종이를 뗀 후 활에 붙여주세요. 그래야 뗄 때 잘 떼어집니다. 완성된 포도알은 정리판에 붙여주세요. 에이포 용지는 금방 구겨지니 두꺼운 종이를 추천드립니다. 게임 방법. 두 명이 하는 게임이고 단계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이 난이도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붙였다 떼었다 게임. 돌림판 돌려서 나오는 모음을 떼어서 붙이는 겁니다. 먼저 포도알 판을 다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나오는 모음을 찾아서 붙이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읽은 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못하거나 틀리면 가져올 수 없습니다. 잘 읽었으면 손가락으로 한번 써보기도 해주세요. 이 단계 색칠하기 게임. 돌림판을 돌려서 나오는 모음을 색칠하는 게임입니다. 색연필을 사용해서 색칠해도 좋고 사인펜을 사용해서 색칠해도 좋습니다. 코팅해서 보드마커로 칠하고 지워도 됩니다. 처음에는 같은 모음을 찾아 색칠하고 그 다음에는 읽은 후 해당하는 모음에 색칠합니다. 잘 읽으면 색칠하지만 틀리면 색칠할 수 없습니다. 삼 단계 오려서 붙이기 게임. 에이포 용지보다는 두꺼운 용지를 추천드립니다. 에이포 용지는 종이를 오릴 때 흐느적거리지만 두꺼운 용지는 흐느적거리는 게 덜합니다. 에이포 용지와 두꺼운 종이의 차이입니다. 가위질을 잘한다면 에이포 용지도 좋지만 잘 못한다면 두꺼운 용지로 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풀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풀칠해서 붙인 게 너덜너덜거린다면 풀을 바꿔주세요. 이 풀은 어디에 칠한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풀은 색깔이 나와서 내가 어떻게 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색깔 풀로 충분히 연습 후 일반 풀로 바꿔주세요. 가위질 꼭 해주세요. 돌림판을 돌리고 나오는 모음을 찾아 가위로 오리고 붙이면 됩니다. 가위질은 눈과 손의 협응력 발달이 좋습니다. 색깔 풀을 활용해서 붙여주세요. 이 활동도 처음에는 붙이게 하지만 읽지 못하면 붙일 수 없습니다. 사 단계 쓰기 게임. 쓰기도 돌림판을 돌리고 색연필로 써보고 사인펜으로 써보는 겁니다. 코팅해서 보드마카로 쓰고 지우고 하셔도 좋습니다. 쓰기 단계를 하는 유아에게는 바로 읽고 쓰게 해주세요. 틀리게 읽으면 쓸 수 없습니다. 이때 선과 선이 잘 만나게 적는지 획수는 맞게 적는지도 알려주면서 해주세요. 처음에는 그냥 쓰게 해주세요. 선과 선이 맞지 않아도 획수는 맞게 적지 않아도 쓰는 것 자체에 관심을 갖게 해주세요. 그 다음 우리 선과 선이 만나게 뽀뽀하게 누가 더 잘 적나 해보면 어때? 해주세요.
아이가 선과 선이 잘 만나게 적는다면 어머님은 조금 틀리게 적어주시는 겁니다. 선과 선이 잘 만난다면 이제 획순을 잘 맞게 적는지 하는 겁니다. 선과 선이 뽀뽀하게 잘 적더라? 이번에는 노래 가사에 맞춰 적어보면 어때? 해주세요. 그렇게 게임하면서 선과 선이 만나게 써보기도 하고 획순을 재미있게 쓰는 방법을 익히는 겁니다. 동생이 있거나 기관에서도 혼합 연령을 맡으신 분들 사용하시도록 그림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림 버전은 붙였다 떼었다 색칠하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형님과 동생 같이 한글 게임하며 놀이해주세요. 제가 사용한 제품 모두 준비물 링크에 있습니다. 그럼 정리도 해야겠죠? 대형 지퍼백에 모음 포도알 게임 붙여주시고 이 안에 모두 넣어주세요. 혹시 이 부분을 오리지 않았다면 대형 지퍼백에 안 들어가니 꼭 오려주세요. 모음 파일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디 이동하실 때 이 파일함 하나 들고 가세요.